칠십오 번입니다. 칠십오 번을 보시면요. 뭐의 제곱, 뭐의 제곱, 막, 뭐의 제곱 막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이 문제에서 백구십팔을 어떻게 볼 것이냐. 이게 귀찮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걸 다 해도 상관은 없어. 그래도 시간이 그렇게 낭비는 안 되는데 이거에서 원하는 건 뭐냐면 백구십팔을 이백 빼기 이로 쳐다봐 주세요. 이런 뜻이야. 이거의 제곱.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렇죠. 얘는 삼백 빼기 일을 이백구십구가, 그 다음에 삼백일은 삼백 더하기 일, 이걸 바라봐 달라라는 뜻이야. 그럼 얘를 다시 보면 이거 이백을 제곱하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? 사만이 되는 것이죠. 그 다음에 빼기 두 배에, 두 배에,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 곱하니까 얼마? 이거는 이거 곱하니까 곱하기 이에다가 이백, 그 다음에 플러스 짠 얼마야? 이거는 사. 이렇게 돼 있는 거고, 그리고 얘는 어떻게 되겠어? 플러스 앞에 거를 앞에 거니까 삼, 삼 얼마야? 구, 구만, 구만 빼기 일 이렇게 떨어진다고. 그럼 얘는 얼마냐면 얘랑 얘를 일단 합쳐봐. 그럼 얼마가 돼? 십삼만. 그치? 십삼만. 하나, 둘, 셋, 넷, 공, 십삼만. 그 다음에 뭔지 모르겠는데 뭐가 있는 거야. 여기 요런 애들이 있는 거야. 이게 귀찮아. 여기서 뭐 더하고 빼봤자 십삼만에서 얼마나 뭐 무너지는 건 아니잖아. 삼만이 되는 건 아니잖아, 얘네들이. 그렇기 때문에 n 자리의 자연수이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자릿수이다. 뭐 얘네들이 계산을 굳이 안 한다 하더라도 아무리 크다 작다 하더라도 삼만을 갖다가 넘어가서 삼만 이상을 뺄 수는 없잖아. 그렇기 때문에 답은 그냥 여섯 자릿수이다. 이렇게 나오는 거야. 물론 이거를 계산을 해버리면은 이 계산 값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 계산 값이 십이만 구천 이, 어, 십이만 구천이백삼인가 이렇게 나와. 이건 책 보고 한 건데 아무리 빼봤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자리를 무너뜨릴 수는 없다. 이게 여기에 출제 의도야. 여기까지 칠십오 번 끝.